오백삼십 번 봅시다. 어, 정육각형 A B C D E F가 주어져 있고 어, 대각선 E C 그리고 비씨의 중점 G와 E를 연결한 선분 사이에 교점을 H라고 했을 때 에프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육각형이기 때문에 대변끼리 이런 식으로 대변끼리 어, 서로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자, 우리는 뭘 비교할 거냐면은 어, 삼각형 에프에이치이 그리고 삼각형 지씨에이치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해 볼 거야. 자, E A, F 이건 에프이와 지씨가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억각의 크기 같다라는 점. 당연히 막꼭지각의 크기는 같겠지. 즉, 두 삼각형은 두 내각 같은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거. 그래서 써보면은 어, 삼각형 어, 이에이치에프 에프에이치라 쓸게. 삼각형 에프에이치이와 어, 삼각형 씨에이치지가 서로 닮음의 관계다. 얘네들은 어, 에이에이 닮음 이렇게. 자, 닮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겠지. 자, 그럼 일단 음, 선분 에프에이치 이렇게 선분 A, 에프에이치 길이를 X라 할 건데 문제는 아직 에프씨의 길이를 모르네. 자, 그런데 주어진 도형은 정육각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육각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 이런 식으로 대각선의 교점 있을 때 여기 등장하는 삼각형들이 모두 어, 정삼각형이라는 거. 어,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지? 이렇게 여기 등장하는 여섯 개의 삼각형들이 모두 정육각형, 정확히 말하면 합동인 정육각형이기 때문에 길이가 어, 모든 변의 길이가 어, 같더라. 이렇게. 그래서 에프씨의 길이가 어, 십이의 두 배인 이십사라는 거. 그 말은 이 에이치씨의 길이는 어, 이십사 빼기 x라는 거 알 수 있겠네. 그래서 어, 에프에이치, 어, 에프에이치 길이를 x라면 대응변은 어, 씨에이치 길이가 이제 이십사 빼기 x. 그 말은 이 둘의 닮은 비 찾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지금 에프에이치, 어, 에프에이치 길이가 어, 십이, 한 변 길이 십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씨는 그 십이의 절반이기 때문에 길이가 육이라는 거. 그래서 에프이 길이가 십이, 대응변 씨지의 길이가 육, 즉 닮은 비가 십이, 십이 대 육, 이 대 일이라는 거. 그래서 x 대 이십사 빼기 x가 어, 이 대 일. 그럼 비례식 통해서 어, x는 사십팔 빼기 이엑스, 그러면은 음, 삼 엑스가 사십팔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x는 어, 십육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